어느 어렵고 힘든 날이었습니다. 하늘의 구름 모양입니다. 여러분들은 이 구름을 보면 구름이 무엇처럼 보입니까? 힘 받으려고 소나무와 웅장한 돌이 있는 자연수련원에 가서 올려다본 하늘입니다. 솟아오르는 구름 같지 않습니까? 저 구름을 보니 갑자기 힘이 났습니다. 나도 솟아오르자. 일어나자. 저 솟아오르는 구름 모양을 보니 나도 저처럼 솟아올라야 되겠다는 생각이 급 들었습니다. 매일 힘이 없고 아프다고 누워만 있었더니 잠이 오고 우울하고 기분도 나빠졌습니다. 이불 속으로 기어들어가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나가자 하여 정신을 차리고 바깥으로 튀어나와 하늘을 보니 저 구름이 솟아오르고 있었습니다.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되는 게 없고 기분만 더 나빠질 뿐이었습니다. 역시 솟아오르는 저 구름을 보고 나도 솟구쳐 올라갈 힘이 생겼습니다. 무엇으로 인한 힘인가? 바로 하나님께서 제게 하늘 도화지에 하늘 편지지에 구름으로 새겨준 말씀 같았습니다. 또 자주 하나님께서는 하트 구름도 보여주십니다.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 말씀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. 행복한 하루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은 자기 생각에 의해 바뀝니다. 힘은 자기 생각에 의해 바뀝니다. 여러분도 오늘 하루 솟아오르는 힘내는 행복한 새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 그럼 안녕!